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어제 3,000원대를 위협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오늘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3,108원입니다. 전일 대비 1.6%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3,117원이고요. 저가는요 3,035원입니다. 자, 확실하게 여기 3,000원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앞전 영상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2달러 지지선 방어와 그리고 바닥 구간이 맞냐 아니냐, 또 하락하냐 마냐, 뭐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 심리가 무너지고 역대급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현재 물량을 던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하고 있다라는 말과 같죠. 자, 그래서 지금 개인들은 매도를 하는데 이 기관들은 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매수와 매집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수는요, 시장가에 그냥 매수를 해도 매수는 매수입니다. 자, 근데 이 매집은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는 게 매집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는 또 다른 문제점이 생겼습니다. 자, 이전부터 계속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공급 부족 그리고 유동성 관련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것이 지금도 어떻습니까? 이 ETF 쪽으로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고요. 고래들은 계속해서 저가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개인들만 죽어나고 있는 겁니다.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뭡니까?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없고 강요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되는 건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뉴스 한번 보세요.
자, 오늘 나왔던 뉴스인데요. 리플이 5억 XRP를 에스크로 해제했다라고 합니다. 자, 시장에 유동성 역량 촉각을 세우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기사 내용 좀 자세히 보시면요. 자, 대규모 토큰 이동을 추적하는 웨일 얼럿에 따르면요. 이번 해제는 리플의 정기적 에스크로 스케줄에 따른 것으로 시장은 향후 유동량 변화와 가격 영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현재 공급량이 줄어든 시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 에스크로 물량을 내놓으면서까지도 시장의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자, 12월 2일 날 나온 뉴스 속보입니다. 자, 3억 XRP가 lock-up이 됐고 4억 XRP도 lock-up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요. 같은 날이죠. 자, 2억 XRP가 lock-up이 되고 5억 XRP가 lock-up이 됐다라고 합니다. 이 lockup 뭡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매도를 제한해서요. 이제 시장의 물량을 묶어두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공급을 더욱더 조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우리 상승에 대한 모멘텀 알고 있는 고래들은요. 뭐라고 있습니까? 이 펀드를 사모으고 있고요. 또한 시장에 우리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 먹으면서요. 뭐래요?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면요. 이번 달뿐만 아니라 시장 지금 어떻습니까? 대외적인 이벤트, 금리, 그리고 해킹, 불확실성, 기타 등등 이러한 이유로 너무 안 좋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요. 5,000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지금 3,000원대, 그리고 한때는 2,750원대를 위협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조금만 단가를 낮춰서요. 매도 주문을 많이 걸어두게 되면요. 개인들은 공포감에 쉽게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고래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지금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좋은 시점이고 환경이라는 걸 고래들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재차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는 이미 이 바닥 구간을 확인했다라고 했습니다. 언제입니까? 여기 보시면 11월 21일 2750원을 이탈했을 때 어때요? 재빠르게 회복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4월, 6월 이때도 이탈 회복, 이탈 회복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왜 바닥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습니다. 자, 여기 5,000원대부터 그리고 3,000원대까지 하락을 할 때마다 어떤 모습 보여줬습니까? 하락 후에는 횡보 구간을 가져갔습니다. 요렇게 맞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요. 지금 11월 21일 그리고 4월과 6월 어땠습니까? 하락을 하고 나서요, 횡보 구간을 가져갔습니까? 아니죠. 빠르게 올렸습니다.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4월달도 보면요, 바로 끌어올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3,000원대는 바닥 구간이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께서는 절대 지금 이 시점에 투자 심리가 흔들리시거나 섣부른 매도는 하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뉴스들 계속해서 보시면요, 어떤 내용 나옵니까? 자, 12월 4일날 나온 뉴스죠. 2018년 이후 최저 물량이다. 곧 역대급 폭풍 온다. 그리고 5일날 나왔죠. 공급 마르면 폭발. XRP 고래 리스트 조정 후 급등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이게 이틀 전에 나왔죠. XRP 거래소 물량 고갈 중 공급 붕괴 진짜로 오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제 곧 있으면 사고 싶어도 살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 왜냐면요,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팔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XRP 리플 코인의 희소성의 가치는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가격 또한 올라가지 말라고 애원을 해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뉴스 보시면요, 최근 부유층들이 암호화폐 기준 라인인 이 비트코인이 아닌 이 리플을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재밌는 내용이 또 나오는데요. 다음 뉴스 보시면요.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들고 있는 이 실비보험, 건강보험, 자동차 보험, 여러가지 보험들이 있습니다. 자, 이 보험들처럼요, 이 부자들은 뭘로요? XRP로 보험을 든다라고 합니다. 자, 보유세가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죠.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최근 XRP 최근 기관 유입이 안정적으로 이어지며 향후 가격 상향 전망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XRP ETF 순자산은요, 10억 달러 돌파를 앞두고 있답니다. 자, 이 부분 이전 영상에서 우리는 재차 확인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 역시 규제 불확실성으로 관망하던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유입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수요 기반 확대를 언급했죠. 자, 다만 이는요, 이 기관급 유틸리티 확대와 에버노스 출시, 그리고 on-chain 차입 대출 인프라 활성화, 그리고 규제 compliance 기능 강화와 그 다음에 리플랩스 처리 용량 확장 등 조건이 충족될 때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전제를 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XRP 리플 코인은 이 ETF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언급했던 문제들 또한 이제 순차적으로 해결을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많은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힘든 시기에도 시점에도 XRP 리플 코인을 투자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시장을 누르고 있는 대외적인 이벤트와 금리 부분은 해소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불확실성이 확실성으로 바뀌는 그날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상승장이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에 따라 XRP 리플 코인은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 움직임을 가져갈 시간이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걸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저와 함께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또한 리스크 관리 또한 해드릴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뭐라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고 강요도 없습니다. 자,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